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여러분들 그 가을에 고구마 수확하는 고구마 수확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고구마 수확기는 땅속 작물 수확기로 분류가 되는데요. 그 중에 고구마만 수확할 수 있는 장비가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빌려가시는데 현재 앞에 보시는 이제 경운기랑 한 몸체로 되어 있는 일체형 고구마 수확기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걸 쓰시려면 경운기 사용법을 아셔야 돼요. 이번 시간은 경운기 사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할 수는 없고요. 기본적인 설명과 작업기, 조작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경운기는 경유를 쓰습니다. 경유. 저희가 이 장비 나가가지고요, 기름 때문에 상당히 애먹습니다. 물이 많이 함유된 경유 또는 3, 4년 묵어가지고 이제 썩은 기름, 이런 경유를 넣으셔가지고 엔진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발 부탁입니다. 올바른 깨끗한 경유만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나마 경운기 조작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클러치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조향 장치가 조향 레버가 있고요. 그리고 악셀레이터가 이쪽에 있고요. 키 시동이 왼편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크라는 레버가 있습니다. 경운기 클러치의 장점은 뭐냐면요, 클러치와 브레이크가 같이 있습니다. 지금 뭐냐, 클러치 내리면 동작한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런데 경운기는 이 클러치에 브레이크가 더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1단 올라간 뒤에요, 한 번 더 올리게 되면 이 바퀴까지 고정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차에 싣고 이동하거나 어디 평지에서 이제 비탈 같은 데 이걸 정차했을 경우는 단순히 1단만 놓으시는 게 아니고요, 끝에까지 올리셔가지고 브레이크까지 잡아 놓으시면 바퀴가 밀리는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브레이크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양쪽에 검은색 손잡이, 요거는 이제 관리기처럼 사이드 클러치예요. 경운기가 진행하다가 왼편을 가고 싶다면 왼편을 잡으시면 되고요. 오른편을 가고 싶다면 오른쪽 레버를 잡으면은 왼쪽 바퀴만 굴르고 오른쪽 바퀴가 이제 안 굴러요. 그러다 보니까 방향 전환을 할 수 있겠죠. 후진할 때 방향이 당연히 또 반대가 되겠죠. 그죠? 경사지에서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사이드 클러치 잡지 마시고요. 몸의 힘에 의해서 웬만하면 핸들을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경사지에서는 사이드 클러치 때문에 경운기의 사고가 엄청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르막이 됐든 내리막이 됐든 사이드 클러치 잡지 마시고 한 번에 방향 잡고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운기 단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부변속이 있고요, 주변속이 있습니다. 부변속이라는 것이 저속, 고속을 바꿔주고, 거기서 주변속이 1단, 2단, 3단 있습니다. 저속에서 3단, 고속에서 3단 있으면 총 경운기는 6단까지 있는 겁니다. 6단까지. 고속의 1, 2, 3단은 쓰실 일이 없어요. 무조건 저속의 1, 2, 3단만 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고속의 1, 2, 3단은 주로 트레일러를 달고 주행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작업할 때는 상당히 위험해요. 자, 그러면 시동 거는 요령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 걸 때는요, 일단 전체적으로 중립에 놓으시고요. 1단, 2단, 3단. 그리고 클러치는 끊어 놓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엔진은 살짝만 높여 주십시오. 한 3분의 1 정도만. 처음에 시동 거실 때는 이걸 당기셔야 됩니다. 완전히 당기셔가지고 키를 살짝 넣고 돌리시면 잘 돌아갑니다. 이때 밀으시면 시동 걸립니다. 걸렸으면 키를 놓으시면 시동이 걸린 겁니다. 시동 끄실 때는 엔진 마력 일단 내려놓으시고요. 그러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시동을 키로 끄시는 게 아니고요. 악셀레이터 레버를 다 내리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사람들이 악셀레이터 시동 끄고 나서 키를 켜놓은 상태로 두기 때문에 배터리까지 방전이 돼요. 그러니까 엔진은 시동 끄시게 되면 키는 별도로 꺼놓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작업기를 설명드릴게요. 고구마 캐려면 이 작업기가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동작을 해야 돼요. 얘가 덜덜덜덜 하고 쫓아가거든요. 그러다 보니 고구마가 들썩들썩 해지면서 흙이랑 분리가 돼요. 여기 밑에 있는 작은 레버가 부변속이에요. 왼쪽에는 잘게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굵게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잘게는 뭐냐면요, 이게 빨리 덜덜덜 거린다는 얘기고요. 굵게는 천천히 덜덜덜 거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굴치날이 전체로 흔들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까지지 않고 천천히 캘 수가 있는데요. 아, 이거 덜덜덜 캐다 보니까 언제 캐라고 해서 짜증이 나셔가지고 엔진 마력 높여가지고 덜덜덜덜 하고 캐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거의 고구마가 상처를 입습니다. 하루에 300평 정도는 충분히 이상 캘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캘 수 있는 이 덜덜이 이용하시면 됩니다. 부변속이 저속이고요. 주변속이 1단입니다. 악셀은 거의 다 올리지 않은 상태거든요. 고구마 캐실 때 표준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많은 양을 빨리 하고 싶은 분들은 악셀레이터만 좀 올리시면 되고요. 1단, 2단이 굵게 짧게 있다 그랬죠? 그것도 굵게 놓고 하시면 됩니다. 가끔 토질에 따라서 잘게 놓고 좀 빨리 움직여 하시는 게 더 좋을 경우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토양에서는 이 정도에서 여러분 동작시키시면 거의 고구마 캐는데 이상이 없을 겁니다.